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인디안 스카우트 에이비에스 모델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웅장하고 멋진 듬직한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그럼 바로 차량 하자 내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큰 하자는 존재하지는 않지만 약간의 생활 흔적이나 세월의 흔적 이외에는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옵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인디안 정품으로 튜닝 옵션된 차량인데요. 그에 걸맞게 양쪽에 달린 고급 가죽 가방이 인상적이지요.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시트 밑에 열 가죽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보시게 되면 멀티 등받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쪽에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와 윈드스크린, 블랙스크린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폰 거치대와 컵홀더 장착이 되어 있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마후라 쪽 보시면 마후라는 튜닝되어 있고요. 순정 마후라도 보관 중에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소모품 상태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먼저 앞 타이어부터 한번 보실까요? 현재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 보이고요. 패드 상태 보시면 현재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가셔서 한번 보실까요? 뒷타이어부터 한번 보시면 팔십오 퍼센트 정도 마일리지가 남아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패드 상태도 한번 보시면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천백팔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천백오십만 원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